망치를 든 고독한 철학자. 위버멘쉬와 신은 죽었다로 유명한 프리드리히 니체는 특유의 급진적인 사상으로 생철학, 실존주의, 포스트 모더니즘 등의 철학에 가장 많은 영향을 끼쳤으며 마르크스, 프로이트와 함께 현대 인문학 전반에 가장 강력한 영향을 끼친 철학자다. 특유의 공격적인 문체로 인해 오인되기도 하지만 어떤 철학자보다 넓은 사상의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그에 대한 평가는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 극단적일 정도로 다양하게 해석된다. 엄격한 논리를 강조하는 독일 철학사에서는 보기 드문 니체 특유의 저술 방식이 유명한데 대부분 압축적이고 강렬한 아포리즘으로 이루어지며 논리적이라기보다는 문학적이라는 인상이 강하다. 프리드리히 니체, 그는 평생을 길 위에서 보낸 나그네였다. 24세의 나이에 바젤 대학의 고전문 헌학 교수가 되었으나 그를 기다린 것은 명예가 아닌 지독한 육체의 저주였다. 매일같이 찾아오는 편두통, 위경련, 그리고 실명에 가까운 시력 저하는 그를 강단에서 끌어내려 알프스의 차가운 고독 속으로 내던졌다. 사람들은 그를 광인이라 불렀고 그의 책은 팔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고통이 깊어질수록 그의 정신은 날카로운 망치가 되어 세상을 두드렸다. 그 망치는 파괴를 위한 것이 아니라 겉만 번지르르한 허상의 우상들을 두드려 그 안이 비어있음을 증명하기 위한 도구였다. 이제 우리는 그 고독한 행군자의 뒤를 따른다. 위로를 기대하지 마라. 니체는 우리에게 달콤한 거짓 대신 차가운 진실을 건넨다. 그는 말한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라고. 이제 그 강인함의 근원을 향해 여정을 시작한다. 제1부 신의 죽음과 허무의 바다. 1882년 니체는 즐거운 학문의 125절을 통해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고도 고통스러운 선언을 던졌다. 그는 대낮에 등불을 켜고 시장터로 달려가 내가 신을 찾고 있다고 울부짖는 한 광인의 입을 빌려 외쳤다. 신은 죽었다. 신은 죽어 있다. 그리고 우리가 그를 죽였다. 이 문장은 단순한 무신론자의 승전보가 아니었다.
그것은 인류가 수천 년간 의지해온 거대한 지붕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였으며 서구 문명을 지탱하던 절대적 가치와 목적론적 세계관이 가루가 되어 흩어지는 조종이었다. 니체는 신의 죽음 이후에 닥쳐올 거대한 어둠을 직시했다. 그는 물었다. 우리는 모든 태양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계속해서 추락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뒤로, 옆으로, 앞으로 모든 방향으로 추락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제 우리에게 위아래라는 방향이 남아있는가? 니체에게 신의 죽음은 단지 종교적 사건이 아니었다. 그것은 우리가 진리라고 믿었던 모든 것, 우리가 선이라고 규정했던 모든 기준이 근거를 잃었음을 의미했다. 이제 인간은 우주의 미아로 남겨졌다. 아무도 우리를 지켜보지 않으며 우리의 고통에 의미를 부여해줄 절대자도 존재하지 않는다. 니체는 이 냉혹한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인류에게 있는지 묻고 있었다. 니체는 보았다. 신이 사라진 자리에도 사람들은 여전히 신의 그림자를 숭배하며 살고 있었다. 종교의 외피를 벗어던진 이들이 국가, 과학 혹은 대중의 여론이라는 새로운 신을 만들어 그 뒤에 숨는 것을 목격했다. 그는 이를 노예 도덕의 변종이라 진단했다. 스스로의 생명력을 긍정하고 창조할 힘이 없는 이들이 무리를 지어 숨으면서 자신들의 나약함을 겸손으로 포장하고 강한 자의 생명력을 악으로 규정하는 위선을 그는 참을 수 없었다. 니체는 인간의 정신이 어떻게 병들어가는지 추적했다. 남을 원망하는 마음, 즉 르상티망이 어떻게 도덕의 탈을 쓰고 세상을 지배하게 되었는지 분석했다. 강한 자를 향한 시기와 질투를 정의라는 이름으로 세탁하는 비겁함. 니체는 그 위선의 껍데기를 망치로 내리쳤다. 그는 병약한 육체 속에서도 정신만큼은 누구보다 건강하고 정직하고자 했다. 실제 니체의 삶은 이러한 위선과의 처절한 투쟁이었다. 그는 목사 집안에서 태어나 경건한 환경에서 자랐으나 신앙이라는 이름의 허구를 가장 먼저 꿰뚫어 보았다. 그는 타협을 거부했다.
한때 영혼의 동반자라 믿었던 음악가 바그너가 기독교적 구원의 서사로 회귀하려 할 때 니체는 단호히 그와 결별했다. 그것은 단순한 친구와의 이별이 아니라 당대 최고의 문화적 권력과의 작별이었으며 스스로를 고립의 감옥으로 밀어넣는 행위였다. 그는 고독했다. 친구들은 그를 떠났고 대중은 그를 조롱했다. 그러나 그는 고립을 자초하면서까지 지적인 정직함을 지키려 했다. 나는 내가 아니다. 나는 나의 고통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지독한 육체적 고충 속에서도 그는 약을 먹고 안식하는 대신 펜을 들어 진실을 기록했다. 그에게 진실이란 부드러운 침대가 아니라 날카로운 가시였다. 괴물과 싸우는 자는 스스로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네가 심연을 오랫동안 들여다본다면 심연 또한 너를 들여다볼 것이다. 이 유명한 격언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다. 그것은 진리에 도달하려는 자가 치러야 할 대가에 대한 증언이다. 절대적 기준이 사라진 자리에 허무주의가 파도처럼 밀려온다. 왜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답해 줄 이가 아무도 없는 세계. 사람들은 이 공백을 견디지 못해 다시 노예의 삶으로 회귀하거나 쾌락의 늪으로 빠져든다. 니체는 이를 수동적 허무주의라 불렀다. 의미가 없으므로 삶은 무가치하다는 절망이다. 하지만 니체는 이 절망의 끝에서 반전을 꾀했다. 그는 이 허무를 능동적 허무주의로 전환하라고 호통쳤다. 낡은 가치가 무너진 폐허는 재앙이 아니라 기회다. 모든 정답이 사라졌기에 이제 우리는 비로소 우리만의 문장을 쓸 수 있게 된 것이다. 그는 말했다. 파괴하는 자가 되어라. 그리하여 창조하는 자가 되어라. 우리를 지탱하던 모든 기둥이 무너진 지금, 비로소 인간은 자신의 발로 대지를 딛고 서게 되었다. 니체는 이 허무의 바다를 건너는 유일한 방법은 바깥에서 구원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생명 의지를 불태우는 것뿐임을 강조했다. 텅 빈 우주, 차가운 침묵 속에서 스스로 빛을 내는 별이 되어야 한다는 것. 그것이 니체가 신의 죽음이라는 참혹한 소식을 들고 우리를 찾아온 진짜 이유였다.
이제 허무주의는 우리 시대의 일상이 되었다. 목적 없는 경쟁, 의미 없는 소비, 파편화된 인간관계. 우리는 니체가 예견한 마지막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안락함만을 추구하며 어떤 위대한 열정도 잃어버린 채 그저 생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니체는 다시 망치를 든다. 그리고 묻는다. 그대는 그대 자신의 주인이 될 준비가 되었는가? 그대는 그대 자신의 선악을 입법할 용기가 있는가? 낡은 가치의 무덤 위에서 새로운 생명의 춤을 추기 위해 우리는 이제 이 허무의 바다를 정면으로 마주해야 한다. 심연이 우리를 응시할 때 우리 또한 그 심연을 향해 당당히 미소 지을 수 있어야 한다. 제2부 위버멘쉬, 밧줄 위를 걷는 인간의 초상. 허무의 바다를 건너온 자들에게 니체는 이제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한다. 그것은 하늘 위의 신이 아니라 대지 위의 인간, 즉 위버멘쉬다. 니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선언했다. 인간은 극복되어야 할 그 무엇이다. 그대들은 인간을 극복하기 위해 무엇을 했는가? 그는 인간을 하나의 완결된 존재로 보지 않았다. 인간은 짐승과 초인 사이에 펼쳐진 하나의 밧줄, 즉 심연 위에 걸린 위험한 통로일 뿐이다. 이 길을 걷는 것은 두렵고 떨리는 일이다. 한 발만 잘못 디뎌도 허무의 낭떠러지로 추락한다. 그러나 니체는 말한다. 인간에게 위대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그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의 교량이라는 사실이라고. 자기 자신을 넘어서기 위해 분투하는 그 몰락의 과정이야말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고귀함이라고 말이다. 니체는 이 위대한 도약을 위해 우리 정신이 거쳐야 할 세 가지 단계의 변화를 제시한다. 첫 번째는 낙타의 단계다. 낙타는 사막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묵묵히 걷는다. 너는 마땅히 해야 한다라는 의무의 목소리에 복종하며 타인이 정해준 가치와 도덕을 자신의 짐으로 받아들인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낙타로 살아가는가? 부모의 기대, 사회의 성공 기준, 남들의 시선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숨을 헐떡이면서도 그것이 자신의 사명이라 착각하며 사막을 걷는다. 낙타에게는 인내심이 있지만 자기 자신은 없다.
하지만 어느 순간 정신은 사막의 고독 속에서 두 번째 변화를 일으킨다. 바로 사자의 단계다. 사자는 나는 하고자 한다라고 포효한다. 사자는 자신을 억눌러온 거대한 용, 즉 너는 해야 한다라는 문신이 새겨진 과거의 우상을 때려 부순다. 사자는 자유를 쟁취하고 기존의 가치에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안다. 하지만 사자는 파괴할 뿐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지는 못한다. 그는 단지 싸우는 자일 뿐이다. 마지막으로 정신이 도달해야 할 정점은 어린아이의 단계다. 왜 사자가 어린아이가 되어야 하는가? 어린아이는 망각이며 새로운 시작이다. 어린아이는 모든 것을 놀이로 만든다. 예라고 말하며 삶을 긍정하고 스스로 수레바퀴를 돌리는 자가 된다. 과거의 상처나 타인의 비판에 얽매이지 않고 매 순간을 순수하게 창조하는 존재. 니체는 이것이 바로 위버멘쉬의 본질이라 보았다. 니체는 실제로 자신의 삶에서 이 처절한 단계들을 몸소 겪어냈다. 그는 교수라는 안정된 직업과 문헌학자라는 낙타의 짐을 벗어던지고 당대 최고의 지성들과 싸우는 사자가 되었다. 그리고 말년의 고독 속에서 그는 오직 자신만의 철학을 유의하는 어린아이가 되고자 했다. 1889년 이탈리아 토리노에서 채찍질 당하는 말을 껴안고 쓰러지기 전까지 그는 매일 아침 자신에게 물었다. 나는 오늘 나 자신을 극복했는가? 나는 오늘 나만의 태양 아래에서 춤을 추었는가? 당신은 자신을 불태워 없애려 해야 한다. 먼저 재가 되지 않고서 어떻게 새로워지길 바라는가? 니체의 이 서슬퍼런 꾸짖음은 현대의 우리에게도 유효하다. 위버멘쉬는 고통이 없는 안락한 상태가 아니다. 오히려 자신의 나약함과 비겁함을 태워 없애는 용광로 속에 스스로를 밀어넣는 자다. 군중 도덕은 끊임없이 우리를 평범함이라는 늪으로 끌어당긴다. 튀지 마라. 적당히 살아라. 남들 하는 대로만 해라. 니체는 이런 목소리를 노예들의 합창이라 불렀다. 개성을 말살하고 하향 평준화를 꿈꾸는 사회적 압력으로부터 벗어나 자신의 내면에서 솟구치는 힘의 의지를 따르는 것. 그것이 위버멘쉬로 향하는 첫걸음이다.
위버멘쉬는 타인을 지배하려 하지 않는다. 그는 오직 자기 자신을 지배한다. 나태함, 공포, 미루는 습관, 그리고 환경을 탓하는 자기 연민으로부터 승리하는 자다. 그대가 지닌 가장 뛰어난 점은 그대 자신을 극복하는 데 있다. 니체는 이 내적 통제의 힘이야말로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유일한 존엄이라 믿었다. 이제 묻는다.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당신은 당신만의 가치를 위해 고립을 견딜 용기가 있는가? 위버멘쉬의 길은 외롭다. 그 길에는 박수갈채도 보장된 보상도 없다. 오직 나 자신으로 존재한다는 단단한 기쁨만이 있을 뿐이다. 니체는 우리에게 슈퍼맨이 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주체적인 인간, 타인의 문장이 아닌 나만의 언어로 세상을 정의하는 인간이 되라고 촉구한다. 심연 위의 밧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발밑에 놓여 있다. 주저앉아 울 것인가, 아니면 저 건너편에 빛나는 초인을 향해 한 걸음을 내디딜 것인가. 당신의 위대함은 바로 그 한 걸음의 결단에 달려있다. 밧줄 위에서 흔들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 떨림이야말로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이며 당신이 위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다. 니체는 말한다. 나를 죽이지 못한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 뿐이다. 이제 그 강인한 의지를 품고 인간이라는 굴레를 넘어 당신만의 대지에 뿌리를 내려라. 제3부 영원회귀와 아모르 파티, 고통마저 사랑하는 법. 이제 우리는 니체 철학의 가장 깊은 심연이자 동시에 가장 높은 봉우리에 도달했다. 1881년 8월 알프스의 실스마리아. 해발 2000m의 차가운 공기와 거울처럼 맑은 실바플라나 호숫가를 걷던 니체에게 한 줄기 번개 같은 사유가 내리꽂혔다. 거대한 피라미드 모양의 바위 옆에서 그는 멈춰섰다. 그곳에서 그는 인류가 가질 수 있는 가장 무겁고도 찬란한 사상을 만났다. 그것이 바로 영원 회귀였다.
니체는 우주를 거대한 에너지의 놀이터로 보았다. 에너지는 유한하지만 시간은 무한하다면 이 유한한 에너지가 만들어낼 수 있는 조합 또한 한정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순간, 이 기쁨과 슬픔, 이 찬란한 오후의 햇살과 찌질한 고독의 밤은 이미 과거에 수없이 반복되었으며 앞으로도 영원히 되풀이될 것이다. 이 삶을 다시 한번, 아니 수없이 반복해서 살아야 한다면 어쩌겠는가? 이 질문은 처음에는 재앙처럼 다가온다. 내가 저지른 치명적인 실수, 나를 밤잠 설치게 했던 부끄러운 기억들, 그리고 나를 짓누르는 질병과 가난이 영구히 반복된다는 사실은 상상만으로도 지옥과 같다. 니체는 이를 가장 무거운 짐이라 불렀다. 대다수의 사람은 이 생각 앞에 무너져 내린다. 하지만 니체는 바로 이 지옥의 문턱에서 인류 역사상 유일무이한 반전의 열쇠를 제시한다. 그것이 바로 아모르 파티, 즉 운명애다. 운명애는 단순히 나에게 주어진 팔자에 순응하거나 체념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필연적인 것을 아름다운 것으로 변화시키는 창조적 시선이다. 니체는 말한다. 나의 위대함에 대한 처방은 아모르 파티다. 다른 어떤 것도 원하지 않는 것, 뒤로도 앞으로도 영원토록. 필연적인 것을 단지 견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의 실제 삶은 이 문장을 증명하기 위한 처절한 기록이었다. 그는 평생을 지독한 육체적 고통에 시달렸다. 눈은 멀어갔고 머리는 쪼개질 듯 아팠으며 위장은 음식을 거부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질병을 저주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질병이 자신을 평범한 삶에서 떼어놓아 더 깊은 사유의 바다로 인도했음을 감사했다. 그는 자신의 고통을 위대한 스승이라 불렀다. 만약 고통 없는 안락한 삶과 고통스러운 진실의 삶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그는 영원히 후자를 선택했을 것이다. 그것이 그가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는 방식이었다. 영원 회귀의 사상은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의 엄중함을 가르친다. 만약 당신의 오늘이 영원히 반복된다면 당신은 지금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겠는가?
당신이 내뱉는 말 한마디, 당신이 내리는 결정 하나가 영원의 지도 위에 새겨진다면 당신은 여전히 비겁하고 나태하게 머물러 있겠는가? 니체는 이 무시무시한 가정을 통해 우리가 매 순간을 영원히 반복되어도 좋을 만큼 강렬하고 주체적으로 살 것을 촉구한다. 이것이 삶이었던가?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이 외침은 니체 철학의 최종 결론이다. 죽음 이후의 천국을 꿈꾸며 현실의 고통을 인내하는 것은 삶에 대한 기만이다. 진정한 강자는 내세의 보상 따위는 바라지 않는다. 오직 지금 여기 눈앞에 놓인 삶의 비극과 희극을 통째로 껴안고 춤을 추는 자다. 니체는 이런 자를 운명을 사랑하는 춤꾼이라 불렀다. 실제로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아우슈비츠 수용소라는 지상 지옥에서 니체의 이 사상을 붙잡고 생존했다. 그는 모든 것을 빼앗긴 극한의 상황에서도 인간에게 남은 마지막 자유, 즉 자신의 고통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태도의 자유를 발견했다. 고통을 성장의 동력으로 삼는 외상 후 성장의 핵심은 니체의 아모르 파티와 그 맥을 같이 한다. 고통은 우리를 파괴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허락한다면 우리를 완성할 수도 있다. 니체는 우리에게 불편한 질문들을 던지며 안락한 침대에서 우리를 걷어찼다. 그는 우리가 스스로의 주인이 되기를, 타인의 눈이 아닌 자신의 눈으로 세상을 보기를 원했다. 그는 1900년 8월 침묵 속에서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망치 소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굳어버린 정신을 두드리고 있다. 니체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당부한다. 나를 따르지 말고 그대 자신을 따르라. 그는 우상이 되기를 거부했다. 오히려 자신을 부정하고 떠나라고 명령했다. 진정한 제자는 스승의 그림자를 밟는 자가 아니라 스승의 가르침을 걸음 삼아 자신만의 꽃을 피우는 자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삶은 단 한 번뿐인 동시에 영원히 되풀이될 위대한 서사시이다. 당신의 상처는 훈장이 될 것이고 당신의 고립은 별이 될 것이다. 삶이 당신을 속일지라도, 운명이 당신을 벼랑 끝으로 밀어 넣을지라도 당신은 대지의 뿌리를 박고 하늘을 향해 외쳐야 한다. 나는 나의 운명을 사랑한다. 이 삶을 영원히 반복할 준비가 되었다. 라고 망치를 든 고독한 철학자의 목소리가 이제 당신의 가슴 속에서 고동친다.
무너진 신의 무덤 위에서 당신만의 위버멘쉬를 탄생시켜라. 당신의 삶은 이제 시작이다. 오늘 당신의 마음을 가장 강하게 때린 니체의 문장은 무엇인가? 그 문장이 당신의 남은 생을 이끄는 별이 되게 하라. 결론. 나를 죽이고 그대 자신이 되어라. 1900년 8월 25일 세상을 향해 쉼없이 망치를 휘둘렀던 투사 프리드리히 니체는 마침내 고요히 눈을 감았다. 생전에 그는 철저히 혼자였다. 광인이라 조롱받았고 지독한 질병에 육신이 난도질 당했으며 가장 사랑했던 이들에게조차 외면당했다. 그의 책들은 서점의 구석에서 먼지 속에 잠들어 있었다. 하지만 그가 세상을 떠난 뒤 잠들어 있던 그의 문장들은 하나 둘씩 깨어나 날카로운 비수가 되고 묵직한 망치가 되어 전 세계의 잠든 영혼들을 사정없이 두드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니체의 마지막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그는 결코 우리에게 자신의 추종자가 되라고 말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을 숭배하며 맹목적으로 따르는 제자들을 원하지 않았다. 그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의 마지막 장에서 이렇게 선언했다. 이제 나는 명령한다. 나를 버리고 그대 자신을 발견할 것을. 그리하여 그대들 모두가 나를 부정했을 때 나는 비로소 그대들에게 돌아오리라. 나의 형제들이여, 그때가 되면 나는 다른 눈으로 나의 잃어버린 자들을 찾으리라. 그때가 되면 나는 다른 사랑으로 그대들을 사랑하리라. 이것은 스승이 제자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하고도 가혹한 사랑의 작별 인사였다. 진정한 니체주의자는 니체를 읽고 그를 찬양하는 자가 아니다. 오히려 니체의 책을 덮고 니체라는 거인의 그림자에서 걸어나와 자신의 삶이라는 단독자로서의 전장에 서는 자다. 스스로의 삶에서 위버멘쉬가 되기 위해 고독하게 분투하는 자, 정답이 사라진 허공에서 스스로 나침반이 되는 자, 그리고 닥쳐올 고통스러운 운명 앞에서도 기꺼이 춤추는 법을 배우는 자만이 니체의 진정한 도반이 될 수 있다. 이제 당신에게 묻는다. 당신의 가슴 속에 새겨진 단 하나의 문장은 무엇인가? 니체는 우리에게 지식을 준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직시할 용기를 주었다. 심연이 당신을 들여다보며 당신의 존재 가치를 물을 때 당신은 이제 어떤 눈빛으로 응답하겠는가?
두려움에 눈을 돌릴 것인가? 아니면 그 심연의 깊이만큼 더 깊은 미소를 지어 보일 것인가? 기억하라. 당신의 삶은 단 한 번뿐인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영원히 반복될 가치가 있는 당신이라는 예술가가 빚어내는 단 하나의 위대한 예술작품이다. 당신이 오늘 겪은 시련도, 당신이 오늘 흘린 눈물도, 당신이 오늘 일구어낸 작은 승리도 모두 그 영원의 화폭 위에 찍힌 소중한 점들이다. 그러니 이제 대지로 당당히 걸어나가라. 당신을 억눌렀던 낡은 가치의 쇠사슬을 끊어내고 당신만의 태양 아래에서 당신만의 춤을 추어라. 훗날 삶의 마지막 문턱에서 지난 날을 돌아보며 온 마음을 다해 이렇게 외칠 수 있기를 바란다. 이것이 삶이었던가? 그렇다면 좋다. 다시 한번 그대의 고독이 그대를 완성할 것이며 그대의 운명이 그대를 빛나게 할 것이다. 당신은 이제 혼자가 아니다. 당신 안에는 망치를 든 철학자가, 그리고 그 무엇보다 강인한 당신 자신의 힘의 의지가 함께 숨쉬고 있다.